안녕하세요. 일로 오세요, 같이. 사이가 너무 좋아 보이세요?
네.
어떻게 무슨 사이예요?
난타에서.
어?
난타 모임하고 있어요.
네.
와, 멋있다!
아니 여기. 아니 그러면 오늘 저기 세 분이서 맛있는 거 드셨어요?
네.
네.
뭐 드셨어요? 뭐 드셨어요?
30년 된 맛집이 있는데요.
예. 예.
아는 집만 아는 참 맛집이에요. 짱!
아.
서산하면 한우가 유명하거든요. 기록해보기 짱이에요.
힘 없을 때 이러고 있다가 이거 먹으면 난타가 어떻게 나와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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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두구두구두구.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오.
한우로 만든 첫 번째 맛대장은 과연 뭘까요?
야, 이쪽 어디로 가라고 하셨는지.
네, 이쪽인데. 저기 가마솥 엄청 큰 게 있는데요?
오! 오, 오랜만이네, 가마솥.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누군지 아세요?
예, 연근담이죠.
오, 잘하시네. 어이, 뭐 가마솥에 뭘 이렇게 펄펄 끓이고 계세요?
예, 서산 한우가 유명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소머리국밥을 끓이고 있어요. 연근담배도 한 그릇 드시고 가셔야죠.
무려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이곳의 소머리 국밥엔요. 청정 지역에서 자라 맛 좋고 품질 좋은 서산 한우가 푸짐하게 들어가고요.
아유, 맛있겠다.
여기에 가마솥에서 푹 고아낸 진한 육수가 더해져 환상의 맛을 만들어낸답니다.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 국물이 맑아요. 아, 오. 예.
아, 딱 봐도 부드러워 보인다.
기름지지 않고 깔끔 담백 그 자체입니다.
한 입 먹는 순간 너무 맛있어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국물이 정말 찐입니다, 찐. 맑아요.
맛있어요?
네.
아,
깔끔해요. 와.
오, 엄청 시원하다.
오, 야. 이것도 밥을 안 말 수가 없네.
아, 밥 말아야죠.
밥을 또 쓱 말아가지고, 싹 얹어가지고, 한 점 올려가지고. 국밥에 깍두기 하나면 한 그릇 뚝딱이죠? 이번에는 열무?
열무김치.
열무.
열무김치랑도 궁합이 잘 맞더라고요.
저희 김치도 맛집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김치만 딱 먹어보면 그 집이 맛집인지 아닌지 딱 판가름이 나거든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딱 김치만 살짝 저희가 맛을 봤는데, 아, 끝났네 벌써.
예.
이 국밥 하는 것도 손이 많이 가실 텐데 이 김치까지 담그려면 힘들지 않으세요, 어머니?
힘들어도 맛있게 드시기 참 담야지. 손님들을 위해서.
아이고, 저희도 이제 뭐 소머리 국밥 많이 맛을 봤잖아요.
네네네.
근데 유독 이 국물이 너무너무 깔끔해요. 네. 예, 기름도 둥둥 떠다니지도 않고. 그리고 또 놀란 게 이 고기가 사르르르 사르르 입안에서 그냥 녹아내리는데 깊이와 정말 시원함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가마솥으로 끓여서 그런지 더 깊은 맛이 계속 우러나는 느낌이에요.
예, 저희는 육수 만들 때 소 잡뼈를 넣고 거기에 건강에 좋은 인삼을 넣어서 만들어요.
아, 인삼이 들어가요?
예, 잡내도 없어지고 우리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넣어줍니다.
아, 인삼이 들어가서 그런지 그리고 또 귀한 또 이 서산 한우가 들어가서 그런지 힘이 막 그냥 으라차차 막 난리가 납니다. 막 힘이 막 솟는다. 야, 이 국밥은요. 속이 꽉 찬 국밥 99.9.
짠짠.
국밥이 99.9. 99.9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와. 학교 다닐 때 100점.
학교 다닐 때 100점 못 맞았어요.
하지만 국밥으로 100점을 맞으셨습니다, 어머니.
국밥으로 100점 맞았어요.
아, 국밥이면은 장학생 수준이에요. 예, 예, 장학생이에요. 30년 장학생.
우리 국밥도 맛있는데요. 수육은 더 맛있어요.
어, 그래요?
예.
수육.
가게의 별미, 수육엔요. 부드러운 식감이 일품인 소의 혀 부위, 우설을 비롯해서요.
고급 부위죠.
살코기와 지방의 황금 비율을 자랑하는 볼살 부위까지 두 가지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답니다.
고급 수육.
부드러워 보이네요.
맛있게 드세요.
윤기가 장난 아니에요.
야, 볼살.
탱글탱글. 이거 눈으로 봐도 맛있고 또 먹으면 더 맛있겠죠?
예. 그렇죠?
수육이 어찌나 부드러운지 슉 하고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이런 건 한 점 먹으면 또 서운해하거든요. 살짝 찍어가지고.
맛있어 보여요.
잡내도 없이 깔끔한 게 이 수육은 정말.
일났네.
일났어, 일났어. 와.
일나겠네, 일나겠네. 수육 때문에 일나겠네. 일나겠네, 일나겠네. 수육 때문에 일나겠네. 이거 안 드시면 진짜 일나요, 여러분.
일 납니다. 일 나요. 쓰러져 있던 사람도 이거 먹으면 일 나요. 일 납니다.
어머니가 30여 년 일궈온 가게. 이젠 딸이 그 손맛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긴 세월을 이어온 만큼 오랜 단골도 참 많답니다.
국물이 깔끔하고 고기는 살 녹아요.
제가 20년째 단골인데 한 번 맛보면 다른 집 못 갑니다. 정말 끝내줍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맛대장을 찾아가 볼까요?
수산물이 진짜 많아요.
와, 다 싱싱해 보여.
네.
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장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 아니, 여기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음식이 있을까요?
아, 서산의 금요지 중에 제일 먹어야 될 게 하나가 있습니다.
네. 뭡니까?
서산을 대표하는 향토 음식이 있는데 그게 바로 입니다.
예. 여기요?
예.
어디로 가면 맛볼 수 있어요?
예, 바로 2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2층으로?
예.
2층으로 바로 순간이동! 자!
오!
아니 이렇게 늦게 놀라시다니.
야, 명연기.
<laughs>
너무 놀라면 그래요, 사람이.
원래 서산이 좀 느립니다.
예. 아, 그래서. 아니, 사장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니, 여기 오면 또 서산의 대표 향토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예, 예.
네.
뭐지?
뭐지?
가만히 있어. 응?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뭐, 저기.
북어.
황태. 말린 건가?
말린 생선.
아, 두 분 다 틀리셨습니다. 둘 다 땡입니다. 우럭을 째서 말린 우럭포입니다.
아.
이걸로 새우젓으로 간을 해서 우럭젓국이라는 서산의 향토 음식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예. 예.
맛있겠다.
이곳의 우럭 젓국은요, 쌀뜨물로 만들어 더 맛있다는데요. 여기에 새우젓으로 간을 하고 우럭포를 넣어 팔팔 끓여주면요, 서산의 향토 음식 우럭젓국이 완성됩니다.
아, 이거 맛있겠는데요, 이거.
오, 궁금해요.
우럭 젓국이 어떻게 이 서산의 향토 음식이 된 거예요?
서산에 바다가 많이 있어요. 우럭이 많이 잡히는데 꼭 제사상에 우럭포를 상에 올리거든요. 그 우럭포를 먹고 나서 뼈로 우럭젓국을 끓여서 먹었어요, 항상.
아, 끓여서.
자, 우리 사장님이.
용근 씨부터 한 그릇.
오, 푸짐합니다.
와.
이게 또 건조를 시켰는데도 살이 그냥 포동포동합니다.
네. 보세요. 살이 담백하면서 쫄깃합니다.
어떤 맛일지. 새우젓으로 간을 해 담백하면서도 개운하더라고요. 오, 대박. 국물. 와, 국물이 진짜 시원해요.
속이 확 풀리더라고요.
오!
황태국도 아닌 것이 약간 맑으면서 개운한 그런 느낌이 나서 딱 먹자마자
아,
네.
아, 정말 기력 없고 입맛 없을 때 아침에 딱 일어나서 찬밥에 막 말아 먹으면 입맛이 확 돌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살도 그냥 오동통하고 시원함의 깊이가 한 4차선 도로가 막혀 있었다면 갑자기 확 뚫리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와, 시원함이 대박이다.
저희는 우럭포를 시장에서 상인들이 직접 말린 우럭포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표현 잘한다.
그 말리는 과정이 엄청 중요하거든요.
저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어떤?
생선을 말리면 그 성분도 그렇고 맛도 그 배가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잘 말리니까 더 맛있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사장님.
되게 잘 알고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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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근 지식이 많아요.
은근 지식이
예.
머리는 작은데 들은 게 많아요.
밥을 말아서 먹어야죠.
밥 투하.
이거는 국룰입니다.
서산의 맛.
다른 반찬 없이도 그냥 술술 들어갑니다. 밥 말아 먹으니까 더 맛있어.
진짜 이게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네요.
너무 맛있어서 연근남매 우럭.
우럭. 서산하면 우럭젓국. 서산으로 가면 젓국, 젓국. 서산으로 가면 우럭 젓국, 젓국. 이렇게 기억을 하면은 딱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우럭젓국 적극 추천합니다. 너무 맛있어.
서산 향토 음식 우럭젓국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세 번째 맛대장을 찾아가려는 그때. 아, 오늘 돈 많이 버셨어요, 오늘?
오늘 무지 많이 벌었지.
무지 많이 벌었어. 아, 그러니까 춤이 절로 나오네. 와, 아니 수산물이 좋은 게 엄청 많네요.
여기 한우 서산은 잔뜩 있지.
야, 요즘 뭐가 제철이에요?
꽃게 대화요.
꽃게 대하. 아, 그렇구나. 으라차차. 아이고, 힘내세요, 어머니.
힘내세요.
이때 한 분이 눈에 띄었는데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여기 뭐 큰 손님이신가 보네요.
네.
보통은 이 고민하고 물건을 담기 마련인데 그냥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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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와, 집에서 이거 뭐 다 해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는 2층에서 식당을 운영 중인데요. 손님이 오시면 바로바로 사러 와요.
아니, 그 미리 사놓는 게 편하지 않으세요, 어머니?
아니요, 싱싱한 거 사려고요.
나 이런 가게 처음 보는데요.
그러니까요. 무슨 식당 운영하세요?
꽃게탕, 꽃게찜, 대화구이, 무침 다 해요.
그중에서 제일 자신 있는 게 뭐예요?
해물찜.
해물찜이요?
서산 동부전통시장에 와서 싱싱한 수산물을 안 먹고 그냥 갈 수는 없죠. 우선 오징어, 꽃게, 가리비, 소라 등 갖은 수산물을 깨끗하게 손질 후 찜기에 쪄주고요.
매콤한 양념에 아삭한 콩나물까지 더해주면 서산 동부 전통시장의 명물 해물찜 완성!
푸짐하다.
오.
와, 진짜 많다.
일단 이거 너무 커가지고 이거 어느 정도 좀 손질을 해야겠네요, 어머니.
네. 네네네.
그대로 해주시면.
와,
야, 오징어.
우와.
안에 다, 오, 꽉 찼어.
맛있겠다.
버버리다.
푸짐하게.
푸짐하게.
네.
여러 가지로 골라 먹게.
네. 어미새 같으시네.
<laughs> 저희 아기새 같아요, 지금.
네. 아기새처럼 입을 벌리고.
<laughs> 입 벌리고. 아. <laughs> 와. 오징어가 통통하니 정말 먹을 맛 나더라고요.
적당히 매콤해서 제 입맛에도 딱이었습니다. 오징어도 안에 내장이 딱 있어가지고 엄청 고소해.
가리비도 쫄깃쫄깃하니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음!
와우, 새우 크기 보이시죠? 살이 통통하게 찼더라고요.
아, 맛있겠네요.
Very good.
감사합니다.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내향적인 것 같은데 이 찜만은 완전 외향적인 화끈한 맛입니다.
화끈합니다.
화끈해요.
밥에다가 이게 딱 밥 반찬으로 먹는 것도 너무 좋지만 술안주로 딱 곁들여가지고 딱딱딱 먹어주면은 정말 모두가 행복해서 웃음이 나오는 해물찜.
술안주.
이 해물찜은 <laughs> 웃음이 나온다고 해서 <laughs> 해물찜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네요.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장을 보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살아있는 거로.
살아있는 걸로도만. 근데 좀 번거롭지 않으세요? 예, 미리 또 장을 봐놓으면은 사실 더 많은 손님들을.
번거로워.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사다 놓으면 죽고 싱싱하지 않고 또 손님들이 살아있는 거를 좋아하시고.
네.
철학이 있으시네요.
서산하면 또 감태가 빠질 수 없죠.
그렇죠.
밥을 조금 살짝 얹어주고 호박잎에 쌈 싸 먹어도 맛있습니다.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 이렇게 매콤한 거 먹어주면 스트레스 풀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쵸. 그 노래.
근심을 털어놓고 다 함께 해물찜, 슬픔을 묻어놓고 다 함께 해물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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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물찜. 이걸 먹으니까 진짜 스트레스가 한 방에 날아가네요.
노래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제가 직접 담근 간장게장.
네. 검거해, 얘 밥도둑이야.
검거!
검거해.
체포하겠다! 너를 체포하겠다. 알이 진짜 꽉 차있어.
와.
달큰한 게 감칠맛이 대박입니다.
게장 진짜 좋아하는데.
순간 샤베트처럼 없어졌어요.
진짜, 맞아, 맞아.
확 녹아버렸어요. 밥을 안 먹을 수 없긴
아, 그쵸, 그쵸.
아, 영롱하다. 비린맛도 전혀 없고요. 맛있어서 기절할 뻔했습니다.
양념이 짜지도 않고 그냥 밥 없이 게장만 먹어도 될 만큼 간이 너무 적절해요. 그리고 안에 이 알과 살이 꽉 차 있는 게 아, 정말 이 간장게장 네 죄를 네가 알렸다. 너 무기징역이야!
딴딴딴딴딴딴딴
<laughs>
간장게장, 간장게장. 따당 따당 땅.
제가 요즘 진짜 많이 듣는 말이 있는데 힘내라전통시장 보시는 분들이 매주 그렇게 맛있는 거 먹는데 오히려 돈 내야 되는 거 아니냐고.
네.
<laughs>
정말 6시 내고향 최고의 프로그램입니다. 네, 여러분도 와서 드세요. 지금입니다.
부럽습니다.
싱싱한 해물이 가득 들어간 해물찜 맛보러 오세요.
싱싱.
자, 서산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서산 동부 전통시장 먹거리 3대장을 소개합니다.
찾았다!
찾았다! 서산 동부 전통시장 먹거리 3대장!
서산동부 전통시장 먹거리 3대장!
서산 한우로 만든 소머리국밥 정말 맛있어!
서산 향토음식 우럭젓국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싱싱한 수산물로 만든 해물찜 맛보러 오세요.
맛있는 먹거리가 가득한
서산 동부 전통시장으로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빨리 오세요!